북한군 총격으로 사망한 해양수산부 공무원 이대준 씨의 배우자 권모 씨가 문재인 전 정부를 향해 세월호 조사를 아홉 번 진행하는 동안 남편은 제대로 된 수사 한 번 안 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같은 권 씨의 발언에 뒤늦게나마 이번 사건을 세월호에 준하여 철저하게 재조사해야 한다는 여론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국민의힘은 하태경 의원을 단장으로 하는 해수부 공무원 피격사건 진상조사 티에프를 만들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일 차 회의가 열렸는데 이 자리에서 의원들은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북한에 나포돼 피살되기까지 여섯 시간 동안 문재인 정부가 사태를 방조했다는 점을 집중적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관련 소식 상세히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북한군 총격으로 사망한 해양수산부 공무원 이대준 씨의 배우자 권모 씨가 조선일보와 통화한 내용이 오늘 보도됐습니다. 해당 전화 인터뷰에서 권 씨는 민주당과 문재인 전 정부를 직접 겨냥했는데요. 월북 판단을 뒤집은 정부의 최종 수사 결과 발표를 색깔론이라 규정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 대해서는 사고가 처음 났을 때부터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북한 편에 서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며 양심도 없는 사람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세월호 조사를 아홉 번 진행하는 동안 남편은 제대로 된 수사 한 번 안 했다라면서 형평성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즉 똑같은 국민의 죽음을 두고 문정부가 선택적으로 행동했다는 것인데요. 사건 당시 해경이 압수수색했다가 유족들에게 돌려준 이대준 씨의 유품 중엔 유에스비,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이 유에스비엔 세월호 사건 때 수색 업무를 한 내용이나 세월호 관련 성금을 냈다는 기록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대준 씨는 아들 말고 어린 딸도 있다고 하죠. 아마 어린 딸을 두고 있었기에 세월호 사고가 누구보다 가슴 아팠을 테고 해양수산부 공무원으로서 해양사고를 그냥 지나치기 어려웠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대준 씨의 유족이 세월호 사고와의 형평성 문제를 제기하고 나선 것인데요. 자, 오늘 이 기사가 보도되고 이대준 씨의 부인 권 씨의 말에 공감하는 댓글들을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얼마 전 이런 소식이 있었죠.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총 삼 년 육 개월간 세월호 참사에 대한 조사를 벌였지만 참사 원인에 대한 결론을 명확하게 내지 못한 채 지난 십 일 활동을 끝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는 지난 팔 년간 각종 의혹이 제기되면서 사참위와 검찰, 특검 등의 조사 수사가 총 아홉 번이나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활동 종료를 하루 앞둔 지난 구일 조사 결과를 발표한 사참위 역시 세월호 침몰 원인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 제대로 된 결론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사참위는 세월호 사고와 함께 가습기 살균제 사망사건 진상규명도 맡았는데 이 사참위에는 약 오백칠십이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이후 현재까지 진상을 밝히기 위해 사참위를 포함한 여덟 개 국가기관이 아홉 번의 수사조사를 벌였고요. 검찰 수사에서만 사백 명이 입건되고 백오십 명 넘게 구속 기소됐습니다. 이 모든 게 보수 정권이 아닌 진실을 이양한다던 문재인 정권에서 진행한 일들이었지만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결론은 없었습니다. 지난 일월 검찰총장 직속으로 출범한 세월호 참사 특수단이 일 년 이 개월간의 수사 결과를 발표할 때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들은 말이 있는데요. 임관혁 특수단장의 짧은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당시 임관혁 특수단장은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법률가로서 검사로서 되지 않는 사건을 억지로 만들 수는 없다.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다. 이렇게 토로한 바 있습니다. 이 임 단장의 발언이 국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이끌어냈던 건 그만큼 유독 세월호 사고와 관련해 모든 게 지나쳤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세력들에 대한 염증도 한몫했겠죠. 자, 그런데 북한군 총격으로 사망한 해양수산부 공무원 이대준씨의 사건은 어땠습니까? 확실한 근거도 없이 월북자로 몰아세웠고 모든 걸 속전속결로 끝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정권이 바뀌고 이 사건을 다시 들여다보니까 몰랐던 새로운 부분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의도적으로 이 씨를 월북자로 몬 정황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찌 월북자 가족으로 낙인 찍혀 고통스러운 세월을 살아야 했던 유가족들이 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때문에 고인과 유가족들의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더 나아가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사실상 유기한 이 어마어마한 사건의 실체를 밝히기 위해서라도 이번 기회에 진상을 낱낱이 밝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이 해수부 공무원 피격사건 진상조사 티에프를 만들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해수부 공무원 피격사건 진상조사 태스크포스는 우선적으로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파고든다는 계획인데요. 첫째는 문재인 정부가 해수부 공무원을 살릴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이고, 둘째는 월북몰이를 포함한 이 차 살인 행위와 관련된 문제제기입니다.
태스크포스 단장을 맡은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은 문재인 정부는 해수부 공무원이 북한에 잡혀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피살되기 전까지 여섯 시간의 여유가 있었다. 살릴 수 있었나 없었나가 중요한 쟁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문재인 정부가 살릴 수 있었는데도 방조했다고 보는데 월북몰이를 포함한 이 차 살인 행위의 전 과정과 배경을 샅샅이 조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국민의힘이 자체 티에프를 가동하면서 사건의 진상은 총 세 갈래로 파헤쳐질 전망입니다. 우선 첫째가 감사원 감사이고요. 그 다음이 수사기관의 수사입니다. 여기에 여당이 티에프팀을 발족한 것인데요. 아, 우선 감사원 감사와 수사기관의 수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감사원의 감사 과정에서 범죄 혐의가 포착될 경우엔 고발하거나 수사를 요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과는 별개로 유가족 측의 전 정권 인사들에 대한 고발에 의한 수사도 진행될 수밖에 없는데요. 먼저 유가족들은 서훈 전 안보실장을 고발하겠다는 입장을 이미 밝혔고 문재인에 대한 고발도 검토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고인의 친형인 이대준 씨는 서훈 전 안보실장의 지시에 따른 것인지 알기 위해서 전 실장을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고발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고요. 유족 측 김기훈 변호사는 문 전 대통령이 사건을 보고받은 뒤 세 시간이 지나 피격돼 사망했는데 그 시간 동안 문 전 대통령이 대응을 안 했으면 직무유기죄로, 사태를 방치하도록 지시했으면 직권남용죄로 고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수사에 따른 재판 과정에서 법원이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에 서울고법에서 대통령 기록물 열람영장을 발부할 수 있을 거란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즉에 여당의 티에프팀이 더해진 것인데 이 국민의힘 티에프팀은 물론 수사 권한은 없지만 여론전을 통한 국민 공감대 형성이라는 측면에서 역할이 기대됩니다. 자, 이와는 별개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 당시 탈북 어민 북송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요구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발생한 탈북 어민 북송 사건은 북한 선원 두 명이 동료 열여섯 명을 살해하고 탈북해 귀순 의사를 밝혔으나 판문점을 통해 북한으로 추방한 사건을 가리킵니다. 당시에도 문재인 정부가 제대로 된 절차를 밟지 않고 북한 눈치 보기에 급급해 무책임하게 북으로 돌려보냈다는 지적이 있었는데 윤석열 정부가 이 사건도 다시 들여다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 밖에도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안은 북한의 석탄 등 광물자원 밀반출 반입에 연루된 의혹이 있는 선박이 영해를 통과하고 있을 때는 검색, 나포, 억류할 수 있다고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심스러운 선박이 우리나라를 들락날락거렸던 의문의 사건들도 있었는데요.
저처럼 문재인 정권 오 년, 특히 북한과 관련해 논란이 되었던 사건 사고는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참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단일 사건에 대해서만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을 기점으로 전방위적으로 지난 정권에서 있었던 일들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 이건 현 야권에서 주장하는 정치 보복이 아니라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자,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에 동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